안녕하십니까? 공주명당부동산입니다. 완연한 봄을 느끼기도 전에 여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가 지구온난화로 두 계절밖에 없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좀 숙연해집니다. 오늘은 멀리 대전을 다녀왔는데요. 대전 월평동에 다녀왔습니다. 도심 속에서 힐링하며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도심 속 임야를 보고 왔습니다. 도심 한복판에 있는 임야입니다. 이 토지는 총 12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목은 대와 임야, 도로부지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도심 속에 건물이 보입니다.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 필지별로 제가 빨간 펜으로 경계를 그려보았는데요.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생긴 모양들입니다. 반듯반듯하죠? 지목은 대와 임야 그리고 도로부지도 세 필지 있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생겼고요. 도로부지는 요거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필지 도로가 되겠습니다. 총 마지막에 빨간 펜으로 그려놓은 사진이 이 토지의 총 경계입니다. 토지 모양은 비교적 반듯하고 깔끔하게 떨어진 모습입니다. 토지의 경계를 보강토 작업해 놓은 모습입니다. 한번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풀이 나지 말라고 부직포 작업을 해 놓으셨습니다. 덕분에 풀이 나지 않아서 걸어가기 편리합니다.
건물들도 보이는데요. 이곳은 도심 속의 한복판에 있는 임야입니다. 현재 교회와 식물원으로 허가를 받은 상태이고요. 인허가 다 돼 있습니다. 착공계만 넣으시고 바로 공사 시작하셔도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총 3396평이고요. 평당 86만원, 총 매매가는 29억 원입니다. 대전 광역시 서구청에 인허가를 받아놨고요. 전원주택 부지로 아주 좋습니다. 쭉 걸어가면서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경계망도 해놓으셨네요. 전원주택 지으시기 좋은 입지라고 생각합니다. 토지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멀리 건물들도 많이 보이네요. 건물에 쌓여있는 임야입니다. 이 토지는.
이 토지의 지목은 대, 임야, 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면적은 11만 2257제곱미터로 3396평입니다. 지역은 도시지역이고 보전녹지지역입니다. 이 토지의 매매가는 29억 원, 평당 86만원입니다. 이 토지는 대전광역시 서구 월평동에 있는 지목이 대, 임야, 도로인 3300평 토지입니다. 이미 인허가가 다 나 있어서 착공계만 내시면 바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도심지의 한복판에 위치하며 향후 전원주택으로 개발된다면 지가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입지라고 생각합니다. 총 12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도로 부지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신경 쓰실 일은 없어 보이는 토지입니다. 현재는 교회 부지 식물원으로 인허가 받은 상태입니다. 복잡한 인허가 절차 없이 바로 공사 진행하실 분들 빨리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가 많습니다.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문의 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다가 조그만 가게에 들러서 다육이를 구경했는데요. 이 꽃은 웨스트 레인보우라네요. 서쪽에 뜨는 무지개인가요? 보기에도 화려한 이 꽃은 핑크의 여왕이라 하네요. 참 색상이 오묘합니다. 마지막 다육이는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아름답게 감상하세요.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올려봤습니다.